애써 지너 아빠 빼빼빼빼빼빼.
어? 아빠 졌다.
왜?
<laughs> 아빠 공격에 정신 팔려서 놓쳤다.
빼?
이봐, 인형 이봐. 인형 이봐, 빨리 봐봐. 이 짱구 봐봐, 짱구, 짱구.
아빠가 검은색이야?
어.
흰색 어떻게 이겼는데?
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네 개 했잖아. 일로와, 또 해.
에.
아, 아빠 놓쳤네. 아빠 이제 머리 흐려졌나 보다, 다시.
<laughs>
에.
에너지 다 썼어.
응, 에너지 다 썼어, 이제.
애써 지너 아빠 빼빼빼빼.
수연아, 노래 부르면 더 집중력이 떨어질 것 같은데.
뭔 소리야, 이건 아빠의 집중력을 떨어뜨려.
너도 딴 생각 하려고 갖고 떨어지는 거 아니야?
애써. 잠깐만요, 이거 막 갈게요.
음. 아이고, 둘 데가 없네, 이제.
음.
뭐야, 그게.
그냥
거기다 둔 게 맞아?
잠깐만. 아.
큰일 날 뻔했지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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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야, 아빠 방어하기 바쁘다.
나는 공격하기 바쁘다.
그게 무슨 공격이야.
응? 이거 탄삼이 아니었네. 할 게 없으니까 아빠 거부터 봐.
아니, 근데 수연이는 너무 공격을 잘해갖고 방어하기만 해야 돼.
아빠 것도 없네.
음,
아, 그냥 공격 만들어질 거 해야겠다. 아, 시시해.
불길해. 더인 건 아닌데 좀 불길해.
강수연 돌아온 거야?
어, 돌아왔어. 수연이 갑자기 공격형이 됐어.
그러네.
아빠는 지금 방어하기 바쁘고.
B형으로, 아니 A형으로 찾아온 수연. 지금까지는 B형이었다.
아빠 드디어 수연이를 깨웠군.
나 하나만 엄청 무섭다. 간이 사들고 들어간다. 오.
됐나?
아, 질 뻔했네 또. 또 질 뻔했어.
왜 이렇게 차가워?
또 질 뻔했어. 아, 이러다 지는데.
지우개 같지 않아?
이게
야, 복잡하다.
이거 지겠다. 괜히 글로 열어줬다. 괜히 글로 열어줬어.
아이,
안에 둘 다 머리가 또 똑같으신 거야? 응?
할 게 없다. 나도 할 게 없어졌어.
그래? 그럼 이제 아빠 이겨야겠다. 잠깐 있어봐.
응? 잠깐만. 아니구나. 아, 요거 잘 막아야 될 것 같은데. 잘하면 내가 질 수가 있는 상황. 여보, 요거. 어? 요건 얼로 막아도 상관없는 것 같은. 그냥 내가 유리한 쪽으로 넘어다니는 것 같은데. 그치, 엄마?
음.
그치, 아빠?
몰라? 아빠도 어떻게 될지.
잘도 몰라.
나무 그거 있잖아, 나무 끼우는 거.
이건 잘.
나 지금 공격할 거 엄청 많아.
그래서 아빠 너한테 지금 공격을 주면 안 돼.
올.
열로 막아야 되네?
근데 지금 몇 판 이긴 거야, 아빠가?
아빠 두 판?
두 판?
네 판 이겼잖아.
아니, 아까 거 포함하지 않고.
그 다음에는 1대1인가?
응? 아! 어려운 거네. 뭉치니까 되게 머리가 아파.
응.
나중에 막 이렇게 꽉 채우는 거 아니야?
어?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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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없는데? 아빠 없는 거 맞지?
이거 막은 거 같은데?
응, 네 거 막은 거야.
아싸,
아이, 저기서 저기 막는 게 아니었는데. 잘못 생각했어. 그것도 둔 거야? 진짜로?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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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나도 지금 불리한 거야. 아빠 괜히 걸러오는 거 같은데?
응.
괜히 걸러오는 거 같아. 어?
아이고, 이제 좁다, 야. 갈 데가 없다.
나 잘하면 다 3 만들 수 있어.
갈 데가 없는데 여기 해봐요.
나 이기는데, 이길 수 있는 데 있다? 좀 빨리 나.
빨리 나. <laughs> 이거 어떻게 저런 게 되지?
여기 좁아, 씨.
아빠 그냥 좀 빨리 좀. 어? 어?
걷다 놀라 그랬지.
아니, 봐봐. 여기 놓고 여기 놓으면 나 이기잖아.
그래. 그러니까 아빠 놔버렸어.
어, 어.
에라이.
왜?
요.
어, 잠깐만, 여기 부족해, 칸이.
응, 없어.
칸이 부족해.
안 끝나겠는데?
아빠 이거 끝나긴 하는 거야?
막히는 거 아니야?
몰라.
머리가 똑같아가지고 <laughs> 둘이 생각하는 게.
에이, 저 끝이 저렇게 돼가지고. 아쉽네.
아, 진짜. 놀 데가 없네.
왜 여기 막혀가지고 안 막혔으면 뭐 좀 했는데 여기서. <clears throat>
나도 할 게 없어, 이제.
뭐야? 어디다 둔 거야?
응, 할 게 없어.
정말 그렇게 한 거야?
어?
그것도 했으면 끝날 뻔했지 아빠가.
응.
뭐야, 왜 그래?
아니, 아빠는 똑바로 하려고.
모션이 갑자기 또 이상해진다.
아니, 똑바로 할 줄 알아야지.
<laughs>
정신 차리고.
이게 집중력도 중요하구만. 오랜 시간 버티는 거잖아.
아이고, 좁다 좁아.
어?
좁아 죽겠네.
갈 데가 없어.
나도 갈 데가 없어.
근데 민서형은 언제 온대?
전화해봐. 얘네한테.
아직 몰라?
엄마도 몰라.
어, 나 이겼다.
아, 이겨.
<laughs> 이겼어. 여기 3 있지?
아빠가 그걸 말해주면 어떡해, 너. <laughs> 와!
어? 4-3이었네? 에이.
우와! 이야, 판 크다.
얘 좀만 더 넓었으면 됐는데.
우와!
에이.
아빠, 이게 내 실력이야.
야, 2분의 1 썼네, 판에.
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.
막 춤춘다.
저 강남 스타일 아니야?
잘했어, 잘했어. 응.
세레머니 아주 거하게 하네. <laughs>
잘했어, 잘했어. 에이.
강임성을 나왔는데?
하는 게 똑같아.
<laughs> 어, 너무 똑같아.
시연아, 집중을 해야 되는 거야, 집중을. 그지?
아빠 잘했,
아빠가 몇 번이나 봐줬지, 어? 너 걷다 놓는 거 맞아? 이러면서 몇 번 봐줬지?
아빠 나 잘했지.
잘했는데, 아빠가 몇 번이나 해줬잖아.
음.
너,
아빠, 근데 내가 혼자 사사 만든 거 잘했지.
응, 잘했어, 그거. 한 번 더 할래?
내 핸드폰 용량 커, 오빠?
이제 아빠 안 가르쳐주고 할까?
안 가르쳐주고 빡 하드 모드.
별로 안 커. 이제 안 가르쳐주고 한번 해볼래?
규민아, 너 핸드폰 용량 꽉 찰 수 있으니까 다 쓴 동영상 같은 걸 지우고 해야 돼.
근데 나 점프하다가 점프하고
관리를 네가.
발 꺾였.
발로 하는 거 아니잖아. 어?
발 꺾였.
발 꺾였대.
왜?
점프하다가.
탁상, 탁상.
일로 와봐. 엄마랑 나랑 하자.
<laughs>
아니야, 엄마랑은 내가 해야지.
어, 오빠 나 쟤한테 져.
엄마 나랑 한 판 붙자. 엄마 나랑 한 판 붙자.
그래.
나랑 한 판.